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다들 상박들 맞으셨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아, 단번에 나올 줄 알았는데, 와, 어떻게 15가라가 멸되는지. 자, 한번 복기를 해볼게요. 2번, 3번 주변수 2번 나왔고, 32번 주변수에서 26 한수 나오고, 40번 때는 다 멸되고, 한수 나왔죠 이렇게. 그리고 2월수는 멸이 됐어요. 2월수는 멸이 됐고 하나도 안 나왔죠? 아, 이것도 안 나오면 어떡해. 패턴이 다 바뀌어가지고. 아, 그리고 요거 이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이게 안 나왔네. 이거까지 싹 바꿔버렸네. 그래도 여기 이것도 안 나오고 멸이 됐고, 여기서 26번 나오고요. 참, 아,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거는 멸이 됐고, 이것도 멸이 됐고, 여기서 이것도 멸이 됐고, 아하, 이것도 멸이 됐네. 그래도 이것도 멸이 됐고, 멸이 됐고, 여기 또 멸이 됐고, 4연번 멸이 되고, 여기서 4연번에서 8번, 9번 나와서 이것도 안 나와, 같이 안 나왔고, <clears throat> 아, 27번 나왔고, 엽수 27번 나오고, 이건 싹 다 멸되고, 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싹 다 멸이 되고, 이것까지 패턴이 다 바꿔버렸네. 여기서는 지난주는 3연속 이게 안 나오더니 오늘은 요게 안 나오네. 이것도 안 나오고 멸이 되고,
무슨 질병?
이거 제가 월요일날 말씀드렸죠? 1억생 3번 여기서 두 수가 나왔어. <laughs> 23번이 나올 줄이야. 2번하고. 네? 이거 챙기신 분들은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두 수 나왔으니까 몇 개 번호 없어가지고. 2번, 23번 3연속 연속수 이거는 멸이 됐고, 아, 이것도 멸이 되고, 4연번에서 요거 하나 나오고, 야, 이거 큰일났네. 이거 여기서 44번 나오고, 44번 나오고, 40번대는 출했는데 10번대가 출이 안 되는 게 희한하네 진짜. 그리고 요거는 멸이 됐고요. 이것도 멸이 되고, 아, 8번 나왔구나. 8번 하나 나오고, 아, 17번이 안 나온 게 가슴 아픈데. 여기서도 이게 하나 나오고, 여기서 26이 하나 나오고, 23 하나 나오고, 야, 이거, 아, 27도 나왔지. 이렇게 삼수가. 아, 이거 패턴이 다 바꿔버려가지고 이거, 아, 요거 멸되고, 여기서 한수 나오고, 이거 싹 다 멸되고, 아니다, 여기서 한수 나오고, 여기서 27 하나 나오고, 요거 다 멸되고, 아, 이게 미끼였어, 미끼. 4연번 2번 하나 나오고, 26번 하나 나오고, 26번 하나 나오고, 요거 싹 다 멸되고, 아하, 이것도 싹 다 멸됐네. 아, 10번대가 멸된 게 역시 어렵네요. 로또가 어려워요. 여기 8번 하나 나오고, 여기도 8번 하나 나오고, 아, 5연번 이건 아니고, 27. 야, 여기서 27 올림부가 하나 나오고, 아, 미치겠네. 자, 봅시다. 몇 개가 당번 나왔는지. <laughs> 이거 완전 제외됐네? <laughs> 예? 이거 완제가 됐네, 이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22개? 22개 완제? 맞나? 2번, 8번, 그 다음에 뭐지? 20, 23번, 26번, 27번, 44번. 야, 13번. 완제. 와, 박수. <laughs> 그러면 뭐합니까? 예? 이게 완자가 되면 뭐합니까? 예? 이게 완자가 되면 뭐해요? 성적은 개판인데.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예? 성적은 개판인데, 어떡합니까? 예? 13번을 몰빵을 갔는데, 보볼로 나왔어요. 가슴 아픕니다. 13번은 모볼로 갔는데, 가슴이 아픕니다.
저거는 완자가 됐으니까는 그나마 다음 주도 또 해야겠죠, 이거? <laughs> 네? 아, 근데 이게 지금, 다 나오긴, 돈, 저기가 다 나오긴 나왔는데, 아, 이거 13번 보볼. 13번 보볼. 아, 죄송해요, 이걸 다 체크 안 했구나. 13번 보볼. 아, 어떻게 여러분들 성적 다 좋으셨어요? 성적 다 좋으셨어요? 성적들? 하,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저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딱 보니까는 4등 2개, 5등 2개 딱 됐어요. 번호가. 참, 씨. 아, 4등 2개, 5등 2개. 대부분 주초에 해놓은 것들이 된 것들이거든요. 하, 4등 2개, 5등 2개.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완제됐고, 요거 4등 된 거, 요거 3등 된 거, 야, 5등 된 거, 이것도 5등 된 거. 아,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그래도 이게 완자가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래도. <laughs> 다음 주에 잘하면 되죠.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 잘하면 되죠.
여러분, 구독하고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저기를 해야 되니까. 예? 아시겠죠? 구독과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방송을 합니다. 방송 안 하면은 저 이제는 이제 단톡방에서 방송할 거예요. 단톡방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구독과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다음 주도 요거 약수는 이어갑니다. 이거 약수는 이어갈 거예요. 이거 22개 완제가 됐어요. 22개. 알겠죠? 다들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방송 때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제가 방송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